네, 오늘은 맥용에서 즐길 수 있는 게임을 하나 소개해 보려고 하는데요. 맥에서 즐길 수 있는 게임이 그렇게 많지가 않다고 생각을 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원래 배틀필드 이런 걸 즐겼었는데요. 맥용으로 출시가 안 돼서 그렇다고 부트캠프를 깔고서 즐기기에는 조금 버겁기도 하고요. 저는 맥북 프로 신형을 쓰고 있는데요. 부트캠프 깔고서 한번 실행을 해봤는데 좀 많이 끊기더라고요. 아무래도 FPS다 보니까 조금 즐기기가 힘들어서 일단 오늘은 스팀에서 받은 라라 크래프트 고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 네, 시작부터 그래픽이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이게 제가 보니까 핸드폰 어플로 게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핸드폰으로 즐기실 분은 찾아서 한 10,000원 정도? 네, 10,000원 정도이고요. 이거 다운받으시려면은 PC나 맥용은 스팀에 가시면은 10,000원 정도에 구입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실행시키면 이렇게 메뉴가 뜨고요. 다 필요 없고, 플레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 게임을 받은 이유가 좀 그래픽이 좀 아기자기하고 괜찮은 것 같아서 받았거든요. 지금 저도 처음 플레이를 하는데 넘어가진 않네요. 그래픽이 상당히 예쁩니다. 저 이런 동화 그림 같은 거 되게 좋아해요. 이거 진짜 이거 툼레이더 후속인가? 뭐죠? 이 게임이 출시한 거는 좀 돼요. 한 1년? 2년 넘었어요. 키보드. 키보드 조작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마우스 조작을, 이거네. 이게 클릭이 아니라 이렇게 드래그 형식으로 진행을 해야 되네요. 조금 아닌가? 이거 키보드 세팅을 잘못했나? 일단 나가서 키보드 세팅 한번 해볼게요. 세팅. 뭐야 이거? 키보드 세팅이 없어요. 뭐지? 그냥 마우스로 하겠습니다. 아직 게임이 시작이 안 된 건가?
시작을 한 것 같긴 하네요. 아, 이렇게 그냥 진행을 하는 거네요. 금방 항아리 같은 걸 누르니까 보석을 하나 먹었습니다. 이거 뭐야 이거. 아, 숨긴 보물을 먹으면서 진행을 하는 것 같아요. 일단 빨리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마우스로 계속 드래그질을 하면서 손잡이다. 클릭을 하면은 항아리. 저것도 항아리. 또 항아리 없나? 일단 직진. 길이. 이거 점프 같은 거 안 되나? 아, 점프는 안 되는구나. 이거 못 가네? 뭐지? 아, 뭐야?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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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뭐. 벌써 왕이야? 피해. 난 무기도 없는데? 뭐 어떻게 가야 돼? 아, 처음 하는데 참 잘하는 것 같아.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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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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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뭐지? 아닌가? 빨리 가자. 아씨. 난 여기까지 가야 왕이 나오겠죠? 항아리. 응? 뭐야? 죽는 건가? 항아리. 일단은 길이 없네. 뭐? 한 번 밟으면 깨지는 그런 길이네요. 아, 쓸데기 없는 데는 가지 말고. 항아리 어디 갔어? 한 번 먹으면은 없는 것 같네. 길이 없어. 이것도 깨지는 건데? 잠깐 잘 생각해야 돼. 일단 가보자. 어이씨, 깨졌는데? 어떡하지? 이거 밟으면 죽잖아. 어떻게 되려고? 아씨, 모르겠다. 오! 아, 바닥 있으면 사네. 빨리빨리 가자. 필요 없고. 응?
여긴 바닥이, 아유, 나 잘못 온 것 같은데? 죽잖아, 이렇게 하면. 아, 이거 뭐 머리를 써야 되네. 미리 바닥을 읽어야 되네. 들어가서 위로 올라가서 열고 내려오고, 우쉬, 어이, 죽을 뻔했네. 가서 통과! 뭐 초반이라 좀 쉬운 것 같긴 해요. 무섭, 무섭, 무섭. 무너지지 마! 오, 왠지 건들면 다 무너질 것 같은데? 아니야! 피해! 아니네? 피해! 아니네? 피해를 어떻게 하는 거야? 어? 이걸 먹는 건가 봐요. 총을 어떻게 쏘지? 아이씨. 어떡하지? 에. 오, 뭐야, 어떻게 쏜 거야? 모르겠어요. 일단은 직진. 일단 직진. 아이씨. 아, 이거 그냥 앞으로 가면 쏘네. 그냥 쏘는 거네. 어? 죽어, 죽어. 뭐야. 직진. 아, 이게 바라보는 대로 가면은 깨무나 봐요. 얘를 죽이고, 너도 죽이고. 이렇게. 좀 별거 없는 폴리곤인데 예쁘네요. 뭐야. 자, 여기로 가면 얘가 물고, 직진해서 얘를 죽이면 얘가 물고, 그러면 얘를 죽이고, 얘를 죽이고, 얘도 죽이고, 여기 가면 얘가 물고, 여기 가면 안 물고, 죽이고, 아예 한 번 움직일 때마다 얘도 한 번 움직이네. 앞으로 가면 죽을, 위로 가자. 아, 이거네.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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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머리를 써야 돼. 어? 어? 있는 줄. 오, 사람 머리 써야 된다니까? 그렇지, 그렇지. 뭐야? 아, 요건가? 맞네! 방심했다. 여튼 오늘 게임은 라라크래프트 고를 해봤는데요. 일단 10,000원짜리 게임치고 그래픽 괜찮고요. 시간 때우기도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좋네요. 재밌습니다. 한번 해보세요. 스팀에서 구입 가능하고요. windows용, 맥용 있고, 아이폰 어플도 찾아보니까 있더라고요. 아이폰 어플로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이만 안녕.